알고 보면 더 흥미로운 세계 기록유산. 안녕하세요. Re:cord 뮤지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 기록유산 도슨트 프로그램에는 세 점의 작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작품은 18세기 버마의 얼라웅파야 왕이 영국의 조지 2세에게 보낸 황금편지입니다. 프랑스를 견제하려는 영국에 통상 기회를 주는 대신 버마에 대한 군사적 지원을 요청한 전략적 제안인데요. 순금의 루비 24개를 박아 만든 이 편지는 지금까지 유일하게 남은 버마의 외교 문서입니다. 이 한 장의 편지는 서구 열강과 대등한 위치에서 외교를 펼쳤던 버마의 전성기를 보여줍니다. 두 번째 작품은 코덱스 마네세입니다. 중세의 노래책인 코덱스 마네세는 14세기 초에 제작된 중세 독일 민애상시의 결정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 시집에는 약 140명의 시인이 남긴 6천여 편의 시가 담겨 있으며 황제에서 평민까지 사회적 지위 순으로 정렬된 점이 독특한데요. 각 시 앞에는 시인을 묘사한 정교한 세밀화가 그려져 당시 의복, 무기, 생활 양식을 엿볼 수 있습니다. 이 세밀화는 시인의 실제 삶이나 이름, 시의 내용에서 영감을 받아 구성되었는데, 예를 들어 디트마르라는 이름은 언어 유희에 따라 노새를 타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작품은 암벽에 새겨진 아라비아 연대기 자발 이크마입니다. 자발 이크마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알룰라 지역에 있는 바위 협곡으로 약 300개의 고대 글과 그림이 새겨져 있는데요. 이 글들은 기원전 1000년쯤에 쓰인 것으로 그 시대 사람들의 종교, 농사, 생활 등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저희 미술관이 준비한 프로그램은 여기까지입니다. 잊히지 않고 전해진 기록은 단순한 문서가 아니라 그 시대 사람들의 삶과 정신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소감은 어떠신가요? 관람해주셔서 감사합니다.